와, 고추 많이 넣는다.
많이 넣어야지. 정신 번쩍 들게.
누구요? 누구의 정신을 번쩍 들게 할 것인가?
누가 좀 정신 좀.
아, 요즘 불매운동도 그렇고 그것 때문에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독도새우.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 여러분들.
유학.
저희 2020년을 맞아서 3명이서 같이 요리를 만들어보는 특별편으로 제작해보았습니다.
합을 맞춰보는 건가요? 아니면?
네? 밥?
아니야.
네네네. 뭘로 해볼까 계속 고민하다가 네.
얘는 독도.
와, 울릉도.
오, 훅 치고 들어온다.
또 울릉도에서 나오는 제철 해산물 재료로 오늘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김밥.
뭐 독도 울릉도 하면 유명하죠. 명이나물 장아찌, 청양고추로 만든 고추장아찌, 사시사철 구할 수 있는 참나물로 독도에서 잡히는 도화새우.
그쵸.
신선합니다 저희.
아, 이거
근데 형 갑각류 알러지 있잖아요.
비싼 건 없어.
홍합이랑 밥을 섞어서 홍합밥을 지어서 드시더라고요. 양식 테크닉이 조금 더 들어간 홍합밥을 만들 예정이고요.
리조또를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거는 밥 해야죠. 김밥인데. 정신 안 차리세요?
그쵸. 그니까.
네, 양식 테크닉이 들어간 밥을 지을 거라고요.
맞지.
귀에도 살이 쪘나 이게. 그리고 남노 셰프님 오늘 뭐 하실 거죠?
독도 새우튀김.
저는 지금 뭐 남은 재료 조리
말고 썰고 하시겠답니다. 같이 한번 합을 맞춰봐서 오늘 맛있는 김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김밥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 켜주시고요.
한국 술 쓰시네요, 역시.
아, 당연하죠. 청하 좋아해요. 청하. 가수 청하.
아, 그래?
네.
요리야, 요리.
진짜
아, 코팅팬에 지금 홍합을 이렇게 볶으시는 건가요?
네, 볶는 게 아니라
그 코팅팬에 그 다 벗겨지게?
네, 이런 식으로 덮어서
<laughs>
이런 거 다 일일이 생각하면 요리 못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좀
어차피 소모품이에요, 형님. 형도 소모품.
소주 좀 네, 이렇게 살살 흔들어 주시고 그러면 금방 입을 벌려요. 되게 보이세요? 이 살 통통한 거? 나이스 쿡이에요. 그만. 네.
자, 이제 형은 이거 빨리 껍질이랑 살 분리해 주시고.
뜨거운 거를?
네?
네. 네.
아, 알았어, 알았어.
네. 계속 따라가요.
네, 저는 쌀을 씻고 오겠습니다. 네, 이제 바로 쌀을 씻을 건데, 쌀 씻을 때 팁이, 지금 첫 번째 받는 물은 최대한 빨리 버려주셔야 돼요.
어우.
가볍게 씻어서 버려줄게요.
왜 바로 버리죠?
묵은 쌀일 때는 묵은 쌀 냄새가 금방 발에 안 버려주게 되면은 이거 쌀 안에 배버려서, 그리고 쌀을 너무 많이 씻는 것도 안 좋아요. 어차피 여기 안에 전분기가 좀 어느 정도 들어가야 그래도 찰기도 있고 맛있는 밥이 되죠. 쌀은 가볍게 3번 정도만, 이렇게 너무 빡빡 씻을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물을 가볍게 받아서 병창 셰프한테 드리겠습니다.
쌀 넣고요.
알맹이 다 빼셨어요?
저요?
네.
네, 다 뺐죠.
네.
뜨거운 거를?
홍합 육수 넣을 건데 육수 넣을 때 좀 체를 받쳐서 해주세요. 왜냐면 그 밑에 그 불순물들이 들어갈 수 있어서 이거는 버릴 거예요. 홍합에서 나오는 맛있는 육수를 베이스로 한 쌀밥이 되겠죠? 물은 쌀량 1에 총물 한 1.2 정도, 묵은 쌀 기준이면, 햅쌀이면 한 1:1.
묵은 쌀과 햅쌀 차이를 말씀해 주세요.
셰프님 말씀하신 김에 셰프님 설명해 주시죠.
아, 여쭤보는 거예요. 몰라서.
그래서 보통 군대밥이 맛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게 군대에선 대부분 다 묵은 쌀을 써요.
요즘 군대 좋아졌거든요.
냄비밥으로 좀 지어볼 거예요. 알려드릴
냄비밥이 진짜 못하는 사람 의외로 너무 많아.
셰프님 할 줄.
알려주고.
아니, 셰프님은 먹을 줄만 알아요.
냄비밥은 귀로도 하죠. 약간 칙 소리 나면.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쿠킹 오일을 쓰는 편인데 칼로 구멍 조금 조금 내줘요.
이유는요?
이따가 물이 끓을 건데 수증기가 증발하면서 구멍이 없으면 나갈 구멍이 없어가지고 호일이 벗겨져요.
호일이 덜.
불을 바로 켜도록 하겠습니다. 밥 지을 때
아, 너무 어려워요. 당신이 말하는 설명이.
셰프님이 설명 한번 해주시죠.
나와봐. 그러니까 스타일이 다른 것 뿐이죠. 옆에 이제 한 번씩 이제 눈물을 흘린다고 하는데 그때부터 약불로 15분 하면은 정말 완벽한 밥이 나오죠.
맞아요. 네. 근데 시간이 걸리니까 파는데 시간 좀 걸리니까 다른 재료 먼저 또 준비해 보도록 바로 하겠습니다.
키포인트를 찝어주세요. 사실상 회로 먹는 게 제일 맛있긴 하지만 우리 오늘 컨셉상 안에 들어가는 튀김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새우는 다 똑같아요. 머리부터 돌려서 따주시고 그 다음에 마디마디
새우 껍질 쉽게 까는 법 있나요?
있죠. 머리 땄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네. 오.
근데 솔직히 이거랑 이거랑 별 차이가 없어요, 제 생각에.
이야.
잘 벗기네.
네? <laughs>
손질 잘하네라고요. 왜 이렇게 되게 음흉해.
아니, 그럼 뭐.
네, 두 마리. 저 지금 갑각류 알러지가 있는데 <laughs> 비싼 건 없다. 랍스타 좋아하죠. 그런 거는 예?
뭐 보시는 거예요?
언니.
아, 저 보는 거예요? 아니, 눈 흰자가 너무.
예? 아까 그 설렁탕 집에서 밥 먹고 오다가 이쑤시개를 갖고 왔어요.
네. 이쑤시개.
아, 있으셨다고 하고.
아, 이제 첫 번째 마디나 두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가 제 내장이 많은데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 상태가들이 다 좋지? 역시 독도산인가? 마디마디에 칼집을 내주시고요.
안 하고 튀기면 구부니까.
아.
됐어요?
어우. 아, 셰프님, 새우튀김집 사장님 같아요.
네? 요리하세요. 아, 중식하세요, 일식하세요 이러시는데 아, 진짜 말문이 턱 막혀요. 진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가지고.
한식해요.
예?
잡식하시잖아요. <laughs>
<laughs> 예, 잡식이죠 저는. 저 지나가다가 지하철에서 요세티비 구독한다고 하는 사람 저한테 한마디 했어요.
그 500 몇 명 중에.
진짜로. 그 친구들한테 좀 친구 어머니, 어머니의 친구 막 다 이제 좋아요 눌러달라고 했죠. 좋아요 눌러달라고 했죠.
오!
밥 타버리죠. <laughs>
쟤는 밥을 하는 거야, 누룽지라는 거야. <laughs> 되게 비싼 재료야. 약간 진지하게 하자. 나만 안 진지했냐?
네.
너 내가 뭐 물어보면 귀찮냐?
네.
근데 태어나서 독도새우를 처음 튀겨봐요. 워낙 비싸니까. 옛날에 김수미 간장게장이라고 아시죠? 홈쇼핑에서 진짜 너무 맛있었는데 목이 너무 간지러운 거야. 그러고 나서 그 입이 더 죽을 뻔했어. 엄마한테 맞다가 죽을 뻔했어. <laughs> 그게 미련한 놈아. 몸에 이상 있으면 안 먹어야 되는데 저는 꾸역꾸역 다 먹어. 밀가루는 역시 백살이죠.
셰프님 마시코 CJ 출신이어서.
아니 그거랑 상관없다고. 아 진짜 맛있고 얘기하지 마. 스트레스 받으니까.
밀가루는 다 썼어?
윤남노 도전자 뭔가 불안해 보입니다.
밀가루 알러지거든요.
밀가루가 너무 많이 남았어. 수고했어요.
그러니까 밀가루 다 쓰라 했지 내가.
아니
왜 지금도 밀가루 다 안 쓰세요, 셰프님?
비하인드 스토리 말하면
윤남노 도전자 뭔가 불안해 보입니다.
뭐 새우에 소금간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뜨거울 때 소금 뿌리면 됩니다. 아 이거 진짜 비싼 재료라 집중해야 되니까 잠깐만 좀 조용히 좀 해줄래요?
네, 셰프님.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얼음을 넣어줄게요.
보통은 얼음 빼고 반죽한 다음에 반죽을 좀 살짝
이거는 잘 안 섞여야 돼요.
이해했어요.
글루텐이 많이 잡히게 되면은 튀김이 바삭해지지 않습니다. 밀가루는 넣어가면서 해도 돼요.
띠용.
귀엽지 않냐? 자, 이제 튀김 튀겨볼 건데 여기서 포인트는 얼음이 녹기 전에 빨리 재빨리 튀겨야 돼요. 왜냐면 반죽 농도가 묽어지니까.
농도가
질어져서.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은 그냥 한번 뿌려보세요.
야,
세상에서 제일 듣기 좋은 소리가 두 가지 알죠?
고기 굽는 소리.
고기 굽는 소리랑 튀김. 갑니다. 이거는 그냥 던지세요. 가볍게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준영 셰프님. 이야.
아니 새우를 건지라고.
어우. 뜨거울 때 소금간 해야죠, 역시. 아, 뭐야?
야, 빨리 나.
<laughs>
아.
셰프님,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진짜 싫어.
얼음 녹는 속도가 생각보다
네네.
어씨, 개 뜨겁네.
빨라요. 빨리 해야 됩니다.
아이,
와우. 야, 이거 금방 묽어지. 맞아.
왜?
됐고.
살짝 탄 것 같지 않았어요?
아, 아니에요. 다라다라따. 야, 보이시죠? 밥 잘 된 거? 잘 익었어요. 잘 됐죠? 홍합 맞나요? 셰프님?
이거 쌀이 좋은 거네.
그래서 아까 남노 셰프님이 저기 준비하신 홍합 뜨거울 때 넣고 참기름 넣고 비벼줄 거예요. 와.
김밥이라면은 소금 간을 살짝 해야 되겠네.
네네네. 그렇게 크게 짜게 안 할 거예요. 아까 그 홍합에서 나오는 육수도 좀 짠맛이 있어서.
아, 근데 여기다가 그냥 달래간장 이런 거 하나 만들어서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우, 그래도 너무 좋죠.
이제 재료 손질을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 고추장아찌 끝에 부분 안 먹으니까 잘라내도록 하고요. 주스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를 좀 빼주셔야지, 아니면은 김밥을 말고 나서 우리가 새우를 튀겼잖아요. 그 새우 튀긴 게 이 주스를 다 먹어서 튀긴 보람이 없게 눅눅해질 거예요.
야.
아, 왜 다 해?
다 안 할 거야?
맵다는데.
야, 이거.
어야.
<coughs> 우와.
근데 다 간장 베이스니까 그냥 가볍게 참기름만 해서 묻혀드릴게요.
네, 참기름 소금만.
소금 조금만 넣어주시고, 충분히 이 참나물 냄새랑.
매워.
자, 이제 김밥을 만들까요?
자, 이제 <laughs> 김밥이 없을 때는 랩으로 하시면 됩니다. 맨들맨들한 부분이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맨들맨들한 부분이 아래로 가게 바닥으로.
아, 예. 저희 어머니가 김밥집 하셨거든요.
오, 잘 하시겠네요, 셰프님, 진짜?
냉면집이랑. 그럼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김밥을 썼어요.
오,
진짜로. 홍합을 많이 넣고.
야, 역시. 명이, 네, 부피 제일 큰 거. 감쌀 수 있게. 좋아요.
이게 얼마짜리 김밥이냐? <laughs> 넣고 가운데
한국인 역시 매운맛.
와, 고추 많이 넣는다.
많이 넣어야지. 정신 번쩍 들게.
누구요?
오,
<laughs> 누구의 정신을 번쩍 들게 할 것인가?
누가 좀 정신 좀
아, 요즘 불매운동도 그렇고 그것 때문에 만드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그래서 독도새우.
새해 맞이해서 정신 좀 차리라.
네. 네.
새우 두 줄 해줘요, 형.
갈릭. 자, 이거는 갈릭 치즈 마요 소스입니다.
야, 이거 맛있던데?
맛있지?
김밥이 없을 때 모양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래서 접착제 역할이 필요한데 물 땡겨가면서
야, 아, 진짜 김밥집 아들이었구나.
랩으로 이제 약간 좀 간편하게.
오, 야, 김말이 없이 김밥.
자, 김밥 싸볼게요.
맛있겠다. 꼬다리 먹어도 돼요, 셰프님?
먹어봐, 이거. 먹어봐.
오, 맛있어. 아, 역시 새우가 맛있네.
야, 이거 완성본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만 먹어.
드셔보시죠.
아, 장인유서, 장인유서,
아이,
너 위아래 없냐?
장인유서.
어? 우리나라 어디 지역이죠? 독도.
독도, 독도 울릉도.
똑똑. 2020년 새해 첫 만드는 유튜브 저희 동영상 오늘.
한국적인 재료로 한국 버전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맞아요.
예, 진짜 우리는 진짜 요리사로서 할 말이 있는데,
한국에서 운영되는 기업이고 한국의 식자재로서 만드는데 단지 일식만 하시는 분들이 너무 지금 피해를 많이 보고 계시니까.
그렇죠. 지금 진지하게 말씀드리는데 평소에 진지하지 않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맞아요. 네.
김밥을 열심히 꼬다리지. 이거 하나에 얼마야 근데?
음?
<laughs> 이거 2만 원이야 한 피스. 어쨌거나 저쨌거나 독도는 우리 땅이죠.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laughs> 귀여웠어. 한 번만 더 해봐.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다음번에 독도 가시죠. 아예 그냥.
아, 독도 한번 가자.
저는 돼요.
응.
피디님 되세요? 네, 가시죠. 그럼 독도 한번. 독도 촬영.
그 대답 다시 해봐요.
구독자님들. 네.
자, 오늘도 정말 아니 먹지 마. 너만 입 아니야. 지금 스태프들도 다 먹였네.
아, 빨리빨리 끝냅시다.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안녕.
안녕.